<clears throat> 차스퍼입니다. 현재 시간은 11월 10일 오후 1시 18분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 수이, 예, 수이 코인입니다. 수이. 수이인데, 자, 처음 방문하신 분들은 구독하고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자, 수이 업비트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 딱 보면 여기가 저항이었죠. 그죠? 예, 요 자리가 저항이었습니다. 이 자리를 뚫고 올라갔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를 박스를 이렇게 치면 요 박스를 돌파한 거예요. 그러면 한 박스 더 간다. 자, 수이는 이제 거의 다 온 걸로 보여집니다. 예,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이 코인이 뭐 조금 더 올라가도 조금 살짝 남아 있어요. 예, 상승 룸은 올라가더라도 신규 매수는 지금 자리는 아니다. 신규 매수 하실 분들은 아니고 오히려 비중 관리를 해야 되는 구간에 돌입한 걸로 보입니다. 자, 수이를 이렇게 작도를 해보면 살짝 남았어요. 그죠? 요 추세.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얼추 이제 평행 채널이 하나 완성이 되는데, 지금 1차 저항 나왔죠. 2차 저항 나왔고 3차 자리까지 살짝 남아있다. 예, 살짝 남아있다. 그래서 수이는 신규 좀 요만큼 룸이 좀 있어 보이는데, 신규 접근하시면 안 된다. 예. 그렇게 좀 관점을 공유해 드리고 가겠습니다. 나중에 이제 한 여기까지 만약에 얘가 떨어진다면 요 자리에서는 한번 관심 가져볼 수 있겠다. 여기 이제 지지하는 모습이 나와야 되겠죠. 그죠? 요쯤 돼 보이네요. 요렇게. 자, 이렇게 수이는 지금 뭐 가지고 계신 분들 있으면 사실은 분할 매도 관점이죠. 예, 매도 관점을 바라봐야 되는 구간이 맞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이제 수이 단기 분석은 끝났고, 광고입니다. 예, 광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요 더보기란이 있어요. 여기 더보기 클릭하시면 차스퍼 유료 강의가 있습니다. 예, 월 5만원에 비트코인 투자전략 강의, 예, 필수적으로 좀 들으세요. 예, 월 4회 정도 하는데 뭐 비트코인 포함해서 리플, 이더리움 뭐 이제 그런 거, 에이다, 뭐, 시바이누, 도지 이런 메이저 코인들도 다 다뤄드립니다. 예, 근데 일주일에 4번은 더 해요. 제가 기본적으로. 그렇게 해서 꼭 들으시면 좋다. 요 강의. 그리고 리플하고 온라인 그 스텔라 루멘 온라인 특강 요것도 꼭 들으세요. 리플 가지고 계신 분들은 무조건 들어야 돼. 사실은. 3만원입니다. 예, 무조건 들어야 된다. 단기, 중기, 장기 흐름을 다 담았습니다. 그래서 꼭 들으시고, 여기 메인홈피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나와요. 여기에서 요 프로그램 있죠. 예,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스텔라 루멘 하고 리플, 예, 요거 이제 보시고, 지금 할인이야. 한 달 동안. 예, 이 할인 가격 지나면 이제 이 가격으로 갑니다. 예, 이것도 똑같아요. 비트코인 투자 전략도 요거는 이제 한 달 동안 보는 겁니다. 한 달 동안. 요거 꼭 보시고, 돈 이거 몇만 원 아까워하지 마시고 꼭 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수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관점은 요렇게, 예, 아직은 살짝 좀 남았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리고, 예, 가보도록 할게요. 나중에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은 여기 중시가, 예, 요 자리를 좀 기다려 보시는 게 좋지 않겠느냐, 요런 관점을 좀 말씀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바이누, 에이다. 자, 이상으로 수이에 대한, 예, 기술적 분석 관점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